네, 우선 드라마 사마귀를 보셨는데 왜 안 나오냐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 되게 많았었어요. 그래서 송구스럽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예, 송구스럽지만 제가 나오지 않습니다. 드라마에는 나오지 않고 이번 영화에는 나올 텐데 송구스럽지만 여기에는 또 고현정 선배님이 안 나오실 거고요. 그 드라마 사마귀를 봤었는데 제가 큰 차이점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.
뭡니까?
그 고현정 선배님이 하신 사마귀는 악랄해요.
악랄한 악이 있다.
악이 있어요.
악이 있다.
근데 이 사마귀의
영화 사마귀.
한울이, 예. 우리 사마귀의 한울이는 인간적이에요.
네.
네.
내가 맡은 착하다.
착해요. 네. 거긴 나쁜데 착해요.
악이도 악 없다. 선과 악이다.
그쵸, 그쵸. 거긴 악에 가깝죠.
<laughs>
네, 그게 제일 큰 차이점이지 않을까. 아마 그 선에 있어서는 이쪽 사마귀가 더 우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같은 살인이 있더라도 이쪽은 좀 선하다.
엄연히 다른 살인이다.
엄연히 다르다라고 구분을 짓고 있습니다.
네.
자, 또 질문.